야, 괜찮아?
왜?
이거 점자 뭐야 이거?
점자가 뭐야? 점자 없는데 나.
이거 점자 뭐야 이거? 디코에 이거 뭐야? 잠깐만, 뭐라 쓰는 거야? 김지호.
뭘 바보라구나.
김지호 바보? 못생김?
세상 넘치나. 일단 네 목소리 나오는 모든 부분을 잘라버릴게.
<laughs>
어?
안녕하세요. 평범한 라이벌 영상입니다.
어, 나 감도가 이상해 지금.
크리스마스에서 뽑았죠.
할미.
한 명 칼찌, 한 명 칼찌. 나이스! 아, 도와줘, 도와줘. 야, 진짜. 아, 님들아, 얘가 좀 초보예요.
예? 아, 예?
야, 화면 가려야 돼.
이게?
오토 꺼주세요.
또 찾고 있어. 나도 찾고 있어.
제발요. 아, 오토 너무 위험해. 너무 무서워요.
And his name is John C.
으아! 오늘 칼찌. 이렇게, 이렇게. 아니, 이게 왜 안 맞아? 이게 왜 맞아? 그거 알아? 뭐, 몇 판 하면 영상 몇십 분 동안 되거든? 근데 민창아, 네가 자를 부분이 생각보다 많아.
어?
동영상은 우리 맨날 쇼츠로만 해서 그렇지. 자를 부분 생각보다 많다. 달려, 달려, 달려. 잠깐만, 그냥 RPG로 때려버려. RPG로 때리기. 야, 60. 붐.
야, 너 RPG 샀어?
나? 이번에 샀지.
100?
아, 핑 진짜. 그냥 막타 나이스.
가자. 뚜아. 칼찌 접을게.
지호야, 네가 드디어 양심을 버리다니 축하해.
핫! 아니, 나 이거 슈퍼 점프 하려고 산 거야. 나 오늘 샀어, 이거.
양심을 버리려고 산 거 아니고.
나 칼찌 스킨 뽑아가지고 크리스마스로. 아, 계정 날라갔어. 나 예전에 원래 카라, 우와, 우와.
얘들아?
개 이쁘네.
0.1, 0.2.
야, 금색이 좀 더 예쁜 것 같은데.
감도 0.2 어때?
0.2야, 난 이미.
나 지금 감도가 좀 심각해서.
으아!
아, 민찬이 데미지 존중해줘야 돼, 말아야 돼.
야, 민찬이 데미지 이거 존중해줘.
내 존중하고 싶어, 나 해줄 수가 없어.
아니야, 해줘. 민찬이가 원래 이렇잖아. <gasps> 아니, 왜 전쟁의 뿔이 들어져요? 이거 왜 효과 아니.
아니, 쟤네 진짜 오토가 아니네.
야, 오토 아닌 애들도 있어.
오토 차별은 안 돼요. 에너지 피스톨 차별은 좀 하고 싶네. 잡았다, 잡았다.
오토 차이.
으아, 야, 이거 설마 슈퍼점프.
그냥 RPG로 때리자.
야, 이거 얘네 슈퍼점프해도. 내 에임 왜 이래?
나이스.
나이스. 민찬이가 드디어.
드디어 민찬이가 킬이라는 걸 해봤어. 아니, 오토 차이, 오토 차이.
으아! 인정, 인정.
야, 이거 오토 차이가 아니라 민찬이 에임 차이.
이제니까 굿즈가 나왔다고. 네?
근데, 왜? 아니, 그러면 우리는 오히려 아니, 그러면 우린 나락을 가는 거잖아, 민찬아.
나 욕하는 말만 남기고. 너가 나락을 가는 거지. 우리가 나락을 가는 게 아니야.
2인분.
뭐, 나 좀 잘하는데?
응, 스나는 김정은이야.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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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집, 편집. 한다고. 아, 진짜 하지 말라고, 얘들아. 니네 영상이 아니야. 내 채널이라고.
응.
아, 안 불러.
원래 드립 중요해. 드립이 아니라 진담이긴 하지만.
얘들아, 살려줘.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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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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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이. 아, 죽어!
아, 예?
죽어! 야, 근데 왜 안 맞냐?
죽었다고?
왜 안 맞는지 알아? 아, 오토! 네.
있는 장면만 넣어야 되겠다.
아, 내가 오토 쓰는 건 괜찮은데 쟤네가 오토 쓰는 건 싫어.
멋있는 장면만 다 자르면 되는 거지. 그래서 지호야.
아이, 겠냐? 방금 거 넣어라.
한 장면만 넣고.
아, 근데 얘들아, 진짜 좀 똑바로 좀 해봐봐.
야, 살려줘.
진짜 겁나 오랜만에 첫 영상인데 얘들아.
떨어졌다.
영상을 망칠 셈이야, 너네?
낙사, 낙사.
민찬이가 RPG로 한 명 낙사시켰는데. 얘들아, 내가 재밌는 거 보여줄게.
10억을 받았습니다.
내가
저건 양심 없게 게임하는 법 아니야?
뭐 아까 여기 아래 한 명 있었는데? 어디 갔냐?
나이스, 저쪽에 가면 내가 오히려 좋지. 아, 진짜 오토스나 아니, 겁나 잘하네.
아우토스나. 오토스나 무서워.
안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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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해. 야, 내가 진짜.
아, 제발 저기서 제발 스폰되라.
필요한 장면 다 했다. 야, 지호야, 지호야.
근데 화덕으로 그냥 날려버리는.
네가 얘기했지. 다음 장면 무조건 넣으라고.
뭐라고?
네가 안 해, 안 해 하는 장면 무조건 넣으라 했잖아. 네가 방금. 아까.
아, 뭔 소리야.
네가 다음 장면 무조건 넣으라며.
얘들아, 렉이 너무 심한데?
나 너 아까 멈췄었어 한번.
근데 이런 건 넣어도 상관없긴 해. 근데 좀 너무 길게 좀 하지 마봐.
APW?
오, 뭐야, 야, 이 사람도 그 크리스마스 그거 뽑았나봐. 저 칼. 너,
일단 살려줘. 피가 없어.
야, 근데 민찬이는 저 RPG로 어떻게 저렇게 잘하는.
이게 너무.
40.
야야, 제
아, 나 설정 이상한 거 해놨네.
아, 피 없음.
스크나 좀 잡아줘.
나 피 없음.
아, 예?
피
야야, 피 많이 없어.
야,
없다 했다고.
피 없어. 피 없어.
보여줄게.
피 없어.
야, 이거 저요해봐.
이거 저요?
응, 저.
아, 예?
아, 살려줘.
아, 니가 하라며.
아,
뭘 살려줘야 너 126피면서. 씨.
아니야, 나한텐 이거. 응, 응, 이겨.
오, 나이스. 야, 안 돼. 아, 야, 한 명 잡으니까 이겨라고 하는 거 보소. 살짝 이제.
응, 야, 얘는 너 줘. 아, 예?
아니! 얘들아, 제가 스나 똑바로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님들아, 제가 RPG 노양심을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laughs> 50, 50, 스크나 50. 근데 RPG는 근데 노양심이 맞긴 해.
어, 어디서 쏜 거지?
야, 스쿠나, 야.
나 살려줘, 스쿠나 컷.
나이스! 스쿠나, 내가 피 다 넣었어. 영상 보는 사람은 알.
야, 하나 그냥 날렸잖아.
나이스! <laughs> 야, 저게 진정한 화방 활용법 아니냐?
야, 두 명 죽였다. 수고.
저게 진정한 화방
아, 지호야, 지호야.
화방, 불로 때리는 거 아니야.
쓰는.
바람으로 때리는 거야.
어? 저격수만? 아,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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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이 맵에서 노양심 하기 힘든데?
알았어. 어, 저격수만이래, 저격수만. 아, 좋은데? 어, 저격수만, 오케이. 응, 저격수만 안 해.
노양심만.
하겠냐?
양심만.
저 잼민이.
그러니까, 당연히 요즘 누가,
당연히 그냥 칼집 단검은 단검이야.
아니,
나 이제 칼집 영상은 멋있게 안 나니까 스나로 멋있게 나오는 영상 뽑을게.
동건이 언급해도 돼, 근데?
한 명 헤드,
동건이 언급해도 돼, 근데?
두 명 헤드, 세 명 헤드. 형이야.
네, 이거지.
야, 영상 맛있게. 야, 50컷 나이스.
딸피 아니야. 내가 딸피. 나이스.
이거 별로야. 느낌이 안 살아.
알았어. 알았어. 응애. 응애, 난 잼민이. 응. 으아!
필요 없다, 이게?
야, 살려줘.
근데?
으아! 야, 두 명 잡았어. 나이스.
일단 헤드 겁나 깔끔했잖아.
야, 형이야. 칼찌 매드무비랑 스나 매드무비 동시에 보여주는 사람 어떤데?
RPG는 기분이 안 좋아.
아, 야, 제발 진짜 전장 하라고. 야, 민찬아.
그래? 해줄게, 그냥.
난 깔끔하게 아이스박스 간다.
아!
아, 여기서는,
민 하지마 좀. 아, 우리
팀에 전체 꼴등이 있다고?
전체 꼴등 누구냐, 진짜.
그러게,
너.
우리 집에 전체 꼴등이 있네? 이야, 신기하다.
진짜 전체 꼴등. 야, 전체 꼴등 누가 하냐, 진짜. 누가 하냐.
야, 요즘 세상에 누가 전체 꼴등 같은 걸 하고 다니냐.
그니까 그게 나야. 뚜밥뚜. 스프레이 장인 어떤데?
컴퓨터 오라고.
아니, 양심이 겁나 없네, 얘는.
어, 형이야.
<laughs>
그냥 스킨 자랑 좀 할게, 그냥.
와, 간지난다. 우와, 어, 뭐야. 헐. 아, 찔리는 것도 있어? 86년 뭐함?
아, 예?
산책이요.
잘 노는 게
같이 가자. 어, 같이 못 가겠다.
좋은 거임, 니마.
근데 있어? 오케이, 한 대.
민찬이를 위해 돌격소총 에임
아, 한 명이 한 녹였잖아, 그냥.
어!
뒤에 엄청난 총소리가 들려.
어!
뭐야? 그렇구나.
나 오늘 돌격소총 하면 안 되는 건가 봐. 개지렸다, 방금. 아까 전에 날아가는 거 진짜 단 한 대도 못 친 거 있어.
야, 내가 걔 그냥 날려보내야 했는데, 나 썼어.
<laughs> 에이,
네.
그냥 죽이고 그냥 있으면 아, 예?
자살! 야, 급사인데? 어떡해, 나, 급사여도 나, 남자답게,
얘야, 이제 내가 내 실력을 뽐줄게.
저녁이 왜 이 모양임 근데?
내가 쟤 그냥 화방으로 날려보내.
급사여도 남자답게, RPG.
나여도 모양답게 RPG.
이제 왜 때리는 거야, 내 친구.
요즘에 양심 있어?
남자답게 노양심, RPG 하는 척 슈퍼점프는 아니고.
상대팀 어디 있어? 상대팀 얼굴을 못 봤어. 한 대 때리고.
걔 내,
그래.
제발, 진짜 야, 고기 없다고! 누가 너 딸,
어딨는데?
아, 힐한다, 힐한다. 2대1 한다.
야, 햄버거 먹방 했잖아.
얘 빨리 찾아야 돼, 빨리 찾아야 돼.
야, 저 빨간색 안에, 빨간색 안에. 어, 아니네.
아, 해줘야 돼. 아, 1kill 했죠?
미안. 야, 랜덤 하지 마. 전장이 그냥. 아니, 뭐해?
오케이.
아니, 민창아.
나 전장해줬어. 나 전장해줬다고.
랜덤이 짱이지.
를 말해. 아, 너였냐?
내 어떤 애가 아레나 있었어. 두 명 바로 잘랐잖아.
뭐지?
뭐야, 나 뽀록했는데?
두 명 바로 잘랐잖아, 형이야.
무슨 일이 있었니?
어?
나 baiting 탈게 수고.
어, 끌어치기 지렸지, 형이야.
못 봤는데.
오호, 돌격.
아, 왜 못 봐?
나도 못 봤는데.
오, 갈치.
제발, 아니.
2인분.
<laughs> 야, 너도 좀 녹화 좀 해줘. 니 거 진짜 넣어야 돼.
뭐, 이준이?
어, 이준이 거 좀 넣고 싶긴 해. 오, 예. 예! 보여줘.
위에?
어.
보여달래.
아, 민찬아, 도와줘.
아, 빨리 도와줘, 뭐해? 너 고방해, 고방. 너 우리 팀 정식 고방으로 인정한다.
아,
무슨 색으로 할래?
나? 그, 하얀색에다가 겉에가 검은색인 것도 나쁘지 않을지도.
야, 나 빨강, 나 빨강, 나 빨강.
오케이, 하얀색에다 검은색, 오케이. 이해했어.
나 빨강, 나 빨강, 나 빨강.
아, 방패, 예. 아, 방패.
그 RPG,
방패는 10% 해줘야지.
야, 미차, 나 빨강. I'm red.
그냥
탱크는 무시해야겠다.
I'm red.
네가 파워레인저 레드라고?
아니, 뭔 소리야, 쟤는. 으아! 아.
하필 개피네.
네가 레드면 나는 블루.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줘.
아, 한 명 따였잖아. 예.
에이, 양심 없어. 야, 나 한 명 땄어. 민차이 차이 지지.
한 대만 넣으면 되는데. 나이스.
나이스. 아. 야, 이제 끝내자. 끝, 끝. 김도요. 바보?